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우리가 이제 지금 중학교 1학년 제자님들 또는 예비중 1학년 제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지금 3강 이제 최소 공배수를 하고 있죠. 최소 공배수 활용 부분을 하고 있는데 이번 쪽지 시험에 나갈 문제를 일단 읽어드리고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게 이해가 안 되면 칠판 강의한 거를 보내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가 한 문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 문제는 <clears throat> 외울 수 있어야 됩니다. 문제가 이런 겁니다. 세 자연수 5, 6, 8 중 5, 6, 8입니다. 5, 6, 8 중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3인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당연히 최소 공배수 활용과 관련된 문제죠. 왜 그러냐면 뒤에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가장 작은, 이게 최소 공배수의 활용과 관련된 것을 힌트 주고 있고요. 우리가 구하려는 수가 주어진 수들의 배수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문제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자연수 5, 6, 8 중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3인 자연수를 구하랍니다. 나머지가 3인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랍니다. 이거 이해 안 되면 본 영상 보내달라고 해야 됩니다. 나머지가 3인 것에 일단 밑줄을 그겠고요. 선생님이 이제 구하려는 걸 x로 놓겠습니다. 선생님이 본 강의 시간에 얘기했죠. 나눗셈을 만들라고. 이렇게 나눗셈을 만들고 x를 적습니다. 즉 피제수 자리에 x를 적습니다. 그리고 제수 자리에 일단 5를 적습니다. 그러면 5 곱하기 별표는 3이 되겠죠. 5 곱하기 별표는 3. 그리고 다시 x를 적고 6 곱하기 별표 프라임이라고 하겠습니다. 6 곱하기 별표 프라임은 3 되겠죠. 그리고 이제 다시 x를 적고 8로 나누면 8 곱하기 별표 프라임 프라임은 3이 되겠죠. 선생님이 프라임은 같은 역할을 하지만 다를 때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x를 적고 5 곱하기 별표 플러스 3, 그리고 x를 적고 6 곱하기 별표 프라임 3, 그리고 x를 적고 8 곱하기 별표 프라임 별표 프라임 프라임 3이라고 적으면 이런 식을 만들 수 있죠. x는 5 곱하기 별표 플러스 3, 그리고 x는 6 곱하기 별표 프라임 플러스 3, 그리고 x는 8 곱하기 별표 프라임 프라임 플러스 3 이렇게 나눌 수 있죠. 선생님이 그 3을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왼쪽과 오른쪽에 3을 빼준다고 했죠. 그러면 x-3은 5 곱하기 별표고 x-3은 6 곱하기 별표 프라임이고 x-3은 8 곱하기 별표 프라임 프라임이겠죠. 즉 x-3은 5, 6, 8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x-3. 가장 작은 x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x-3도 가장 작은 수가 되겠죠. x-3은 5, 6, 8의 최소 공배수입니다. x-3은 5, 6, 8의 최소 공배수입니다. 그럼 5, 6, 8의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을 알고 있죠. 그러면 x-3은 5, 6, 8의 최소 공배수가 120이니까 x-3은 120이 됩니다. x-3은 120이 됩니다. 그럼 x는 뭐겠습니까? 123이죠.
이렇게 본 다음에 본강의 때 했던 내용을 제가 그대로 지금 읽어주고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만약 어렵다면 우리 제자님들은 칠판 영상을 보내달라고 해야 됩니다. 쪽지 시험 2개 볼 거예요. 아빠는 LG를 좋아해와 지금 이 문제 제가 이따가 단톡에 쏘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에 열중해 주신 우리 고학년 우리 착한 현땡땡 제자님께 감사드리면서 항상 열심히 하는 선생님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